자, 이제 손 내리세요. 손 내리세요. 시원하게 사세요. 시작. 아이, 자, 여러분 인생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? 짜릿하게. 아, 자, 준비하시고. 자, 준비. 시작! 짜릿하게 사세요. 자, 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. 내가 이해하는 수준의 정보를 상대방도 이해할 것이다. 이것도 참 중요한 말입니다. 나는 어떤 A라는 문제에 대해서 이해를 했는데 우리 애는 그걸 설명해 주니까 우리 애는 못 알아들어. 우리 남편은 못 알아들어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 말은 못 알아들었을 때 깜깜함이 생기는데 이런 전제를 깔고 있기 때문에 깜깜함이 생긴다는 겁니다. 내가 이해한 것을 상대방은 이해 못할 수 있다. 이 반대로 전제해버리면 내가 어떤 말을 했을 때 우리 애가 못 알아들으면 그것이 자연스러운 거죠. 이렇게 친절하게 인사를 했는데 그러면 이제 운전자 기분은 어때요? 친절한 인사에 기분 좋죠. 자, 운전자 표정 한번 봅시다. 아이씨, 인사는 저렇게 많이 하면서 휴지를 왜 안 주는 거야? 아, 기분 나빠졌어, 지금. 여러분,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, 사실. 근데. 자, 잘 보세요. 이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나름대로 소통을 잘 해보려고, 뭔가 좀 친하게 지내보려고 적극적으로 다가섰어요. 근데 그 상대방은 뭔가 기분이 안 좋아지고 있어. 그러니까 우리가 친해지기 위해서 소통을 잘할 때 그때 뭔가 뭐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방식으로 막 다가서는 게 아니라는 거죠. 근데 내가 뒤로 몸을 쭉 젖혀가지고 그래 얘기해봐 이거 하고 약간의 숙여주면서 아 그래 얘기해봐. 어떻게 더 경청한다는 의미가 담기겠어요? 약간 앞으로 숙여주면서 경청한다라는 제스처, 열린 몸짓과 앞으로 기울이기 참 중요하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적당한 신체 접촉. 자, 우리 애가 힘들어하고 있어요. 근데 내가 말로만 야, 너 참 힘들겠다 이거 하고 그래 다가서서 엄마로서 이제 어깨도 한번 감싸 안아주고 손도 한번 잡아주면서 그래, 너 많이 힘들지? 어떻게 더 힘들지에 내 진심이 전달 잘 되겠어요? 당연히 이렇게 적당한 신체 접촉을 해주면서 어깨 한번 만져주면서 많이 힘들지? 라고 말하는 게 훨씬.